안녕하세요. 유안타증권 건설 건자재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김기룡입니다. 아, 오늘 말씀드릴 자료는 그 KCC 일 분기 리뷰 자료 관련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뭐 보시는 것처럼 일 분기 그 케이씨씨의 그 연결 기준 그 잠정 실적의 그 영업이익은 뭐 시장 예상치를 삼십 퍼센트 상회하는 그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사업 부분별 정확한 이제 매출과 영업 손익은 이제 일 분기 그 분기 보고서 공시 이후로 확인 가능할 그런 전망이고요. 어, 일단 뭐 영업이익이 뭐 기본적으로 가장 그 어닝 서프라이즈를 만들었었던 요인은 어, 지난 이천이십 년도 이제 연결로 편입되기 시작했던 그 미국 실리콘 제조사인 그 모멘티브를 중심으로 한 케이씨씨의 그 실리콘 부분 실적 개선 요인으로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그 모멘티브를 비롯한 그 실리콘 제품에 대한 부분적인 판가 인상이 좀 지속되는 가운데 그 원재료인 뭐 실록산이나 그 실리콘 메탈에 대한 가격 안정화, 그리고 뭐 우호적인 환율 효과가 뭐 전반적인 스프레드 개선 효과로 좀 이어졌을 거다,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다만 이제 영업이익 대비 뭐 세전이익이나 뭐 지배주주 순이익이 조금 낮은 이유는 이제 영업 외 쪽으로 반영되고 있는 그 케이씨씨가 보유하고 있는 그 삼성물산에 대한 어, 주가 하락, 그로 인한 그 상장사에 대한 지분 평가 손실, 그리고 지금 모멘티브에 대한 실적이 그 KCC 아래 그 엠오엠 홀딩 컴퍼니라고 하는 그 지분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엠오엠 홀딩에 대한 실적이 아무래도 이익이 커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배주주 순이익에는 그 지배, 지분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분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, 상대적으로는 영업이익 대비 세전이익이나 지배주주 순이익이 조금 낮았다라는 부분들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케이씨씨가 하고 있는 또 다른 사업 부분이 뭐 건자재 부분 역시도 뭐 전반적으로는 이제 최근 몇 년간 이제 와이오와이로 주택 분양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신규 분양 증가에 후행한, 어, 케이씨씨의 그 건자재 부분 아이템인 뭐 창호나 뭐 석고보드, 뭐 무기 단열재 같은 이런, 어, 주요재 건자재 품목 역시도 이러한 주택 분양 물량 확대에 대한 좀 수혜를 누릴 수 있었던 부분들, 그리고, 어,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이 사실 좀 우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, 뭐 상대적으로 이런 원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, 어, 판가 전가에 상대적으로 좀 양호하게 좀 이어지고 있는 부분 역시도, 어, 건자재 부분 쪽이 전년 동기 대비 이 개선을 기여하는데, 어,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주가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작년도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했었던 이월 십사일 날, 어, 이후로 이제 이월 십오일 날 주가가 뭐 이십일 퍼센트 급락하는 그런 모양을 나타냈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미국의 그 모멘티브라고 하는 회사의 실적이 연결로 반영이 됐고, 어, 본격적으로 이제 이익 의 기여도가 좀 높아지기 시작했던 게 이천이십일 년도였는데, 뭐 사 분기에는 일단 뭐 컨센을 많이 하회하는 그런 쇼크가 나오면서 주가 역시도 좀 급락세를 보였었습니다. 어, 다만 이제 이번 일 분기 때 그리고 작년도 사 분기 때 이제 어닝 쇼크의 원인이었었던 부분들이 결국은 어, 기존에 이제 범용제 실리콘 생산하고 있었던 그 미국 워트포드 공장의 그 생산 라인 공정 전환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어, 일시적으로 좀 원재료 조달처를 좀 다변화하면서 물류 비용이 증가했던, 그래서 어, 대략 합쳐서 한, 한 사백억 원 정도의 그 추가적인 비용이 작년 사큐에 좀 일회성으로 반영이 됐다라는 부분들을 어, 저희가 좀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, 뭐 결국은 이번 일 분기에 어, 좀 상당히 좋았던 그런 실리콘 부분 중심의 이익 성장을 했다라는 부분들 맥락에서 놓고 봤을 때 어, 작년 사 분기 때 어, 좀 일시적인 그 실적 쇼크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 어, 일회성 요인에 의한 실적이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역으로 이제 이런 일회성 요인이 좀 제거된 이후로는 어, 여전히 견조한 그 실리콘 쪽 부분 중심으로 한 어, 케이씨씨의 그 양호한 펀더멘탈이 다시 한번 좀 재확인이 됐다라는 부분들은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시장에서 <clears throat> 오월 사일 이제 시장 예상치 기준으로 보면은 올해 KCC 영업이익이 대략 한 오천이백억 원 정도 영업이익을 좀 추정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, 이번 일 분기 영업이익은 어 그 숫자에 비해 봤을 때 거의 뭐 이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굉장히 양호한 숫자를 좀 기록했다라는 부분들 같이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계속적으로 이제 원자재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기능성 첨가제나 특수제품 같은 이런 모멘티브의 좀 downstream 쪽에 대한 그 양호한 마진율이 기대되고 있는 이런 매출 비중이 좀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들, 그리고 어 작년 사 분기 때 좀 일회성 요인을 만들긴 했지만 뭐 결국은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의 그 워트포드 공장에 대한 어 실질적인 상업 가동 예상 시기가 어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정도로 좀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정상적으로 상업 가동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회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런 전기전자나 뭐 이브이향 이런 고부가가치 제품의 그 전방산업 쪽에 대한 비중 확대될 수 있다라는 부분 역시도 어 실리콘 쪽에 대한 부분의 실적 개선 요인으로 좀 작용할 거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케이씨씨가 그 모멘티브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좀 기대했었던 그 원가 절감에 대한 부분이나 뭐 판매 네트워크 공유 혹은 뭐 각사의 좀 기술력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같이 이전하면서 어 보다 좀 성장성을 도모할 수 있다라는 맥락 역시도 점진적으로는 이런 실리콘 부분에 대한 뭐 이익이나 혹은 이제 마진율 개선에 좀 기여할 수 있을 거다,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예상이긴 하지만 뭐 최근에 그 뭐 화재 안전법 강화나 뭐 전반적인 그 주택 착공 물량 증가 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무기 단열재 쪽에 대한 수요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거기에 발맞춰서 KCC 역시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완공 예정이긴 하겠지만 어 기존 capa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어 좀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어 신규 투자에 대한 부분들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준공 효과를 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 역시도 이제 건자재 부분 이익에 좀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어 그런 긍정적인 포인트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그 KCC 그 관련된 자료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